사실은 뭐 배운 게 이제 야구다 보니까 험난한 길을 많이 겪어봤죠.
음.
투자해갖고 야구장도 짓고 뭐 아니면 뭐
어. 빙그레 팬들, 한화 팬들 보면 서운해하시겠네, 이러다가.
아니 생각이 이제 한 번씩 떠올라요.
<laughs>
너는 사업을 했으면 돈을 더 벌었을 거라고.
이 인터뷰하다가 난 사업이 내 적성이야. <laughs> 다시 태어나면 사업할 거야.
음, 음.
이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송일섭 전설은 그 이후에 지도자 과정으로 좀 갔을 때, 아니, 지도자 역할을 하셨을 때, 그 후에도 계속해서 좀 지도자 길을 가고 싶은 생각이 있으셨어요?
있었죠.
아, 근데 왜,
근데 이제 운동한 사람이 다 똑같아요.
네.
은퇴하면 이제 사실은 뭐 배운 게 이제 야구다 보니까 지도자로 계속 하고 싶은데 그때 당시에는 3년 코치 계약을 했는데 3년 하고 또 연장되면 참 좋은데 그 연장이 안 되면 이게 참 그 살아가기가 막막하다고.
음, 음, 그렇지. 음, 네.
근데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지도자도 아마하고 프로하고 쌍벽이 이제 그 프로 출신들 감독을 못하게.
음, 음, 음. 당장 이제 야구계를 떠나게 됐을 때 어떻게 생활을 하셨어요? 야구밖에 모르던 사람이.
아, 야구 떠난 다음에 고민 엄청 많이 했죠.
에,
사업도 하고 뭐 또 이제 뭐 식당 이제 참치집도 하고 또 이제 그 고깃집도 하고 야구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야구 좀 그 좀 발전을 위해서 좀 대전에서 좀 낙후돼 있어갖고 내가 이제 야구장을 이제 투자해갖고 야구장도 짓고 그래서 살아가면서 험난한 길을 많이 겪어봤죠.
무슨 사업을 하셨어요? 식당. 어, 예. 음, 음, 어, 예.
그런데 지금은 이제 마음이 이제 홀가분하고 뭐 또 뭐 여유가 되면 이제 뭐 좀 어린애들 좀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주려고 좀 그런 마음도 좀 갖고 있고.
다행입니다. 음, 음. 대전에서는 많이 알아보시겠어요.
알아보죠.
와,
또 야구 쪽에 일을 많이 하시니까.
예. 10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OX 빨리 진행하고, 예, 저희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 드리면 맞으면 O, 틀리면 X, 그리고 뭐 애매하다 싶으면 세모, 이렇게 가운데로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나는 다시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있다. 자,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해태가 자꾸 생각나요. 다시 돌아가고 싶어. 아이고,
빙그레 팬들, 한화 팬들 보면 서운해하시겠네 이러다가.
아니.
<laughs>
정이 너무 많이 들어갖고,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 뭐 옛날 치는 막 그 생각이 이제 한 번씩 떠올라요.
해태.
젊으면 또 가고 싶어.
지금도 설레세요? 그 야구장.
예, 지금도 설레.
지금도. 양승호 전설께서는 언제로 돌아가?
저도 뭐 프로 선수 못했으니까 4년 했는데 한 5년 <laughs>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
그때가. 여기 나오는 모든 전설들의 공통된 마음입니다.
음.
조금이라도 더 내가 마운드에, 조금이라도 내가 그라운드에 있었으면 좋았을 걸. 그때 그 야구장의 그 특유의 냄새가 있는데 그 냄새를 또 맡고 싶다.
그래 그러면
그 떨림을 다시 한번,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두 번째. 다시 선수로 돌아간다면 나는 타이거즈에서 또 뛸 것이다. 하나, 둘, 셋. 약간 멈춰서. <laughs> 송일섭 선수 방금 정이 많이 들었다고 했으니까 대답이 된 것 같고.
예.
왜 자꾸 멈칫하셨어요?
남는 거 생각이 나서.
<laughs> 아니, <laughs> 송일섭 전설은 누가 옆에서 안 건드렸나 봐요 그때.
아니 우리 저 송 선생님은 뭐 FM이고 또 누가 뭐 저 미운 행동을 안 했는데 우리는 또 저 술도 먹고 이렇게 뭐
<laughs> 그놈의 술이 아주. <laughs>
표현이 아니지만 저 선배들한테 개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좀 맞고 그랬죠.
<laughs> FM이셨어요? 착한 야구 선수? <laughs>
아주 노력은 많이 했어요.
아니 근데 1년
연습도 많이 하고.
네.
선배인데 굉장히 어려운 선배예요. 말수도 없고 뭐 이렇게 술 한잔 먹을 때 밥 먹을 때 좋지만 운동장에서는 자기 거 자기 거 하고 그러니까 화이팅 좋고 그러니까 좀 말하기가 좀 어려웠죠. 뭐 예를 들어서 그 위에 선배들 김용남 뭐 김종윤 이런 선배들한테는 쉬웠는데 김성한 선배하고 이제 친구인데 김성한 선배한테는 쉽게 들어가는데 송 선배한테는 좀 쉽게 못 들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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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뭐 싫고 아니고가 좀 그 자기가 하는 행동이 굉장히 저희들한테는 조금 배워야겠다는 게 있었죠.
네. 송일섭 전설이 보기에 그때 양승호 전설은 문제아였습니까?
아, 그렇지도 않았는데.
<laughs>
아까 감독님이 인정했잖아요. 자기가 좀 심하게 했다고. <laughs>
술 먹고 그렇게 많이 걸렸다고 감독님한테.
요즘 같으면 큰일 나지. 그때야 뭐.
<laughs> 또 선수 시절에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해태 시절에 그러니까 모습들을 보면서 방금 그 송일섭 전설이 얘기했지만 거기서 정을 다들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해태 타이거즈에 대한 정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나는 다시 태어나도 야구를 할 것이다. 하나, 둘, 셋. 아, 다 오시네. 예. 세모예요?
<laughs> 다시 태어나면 야구는 안 할 거다. 왜요?
저는 그 사업을 할 것 같아요.
사업을.
네. 그 지금 베트남에서 조그만 사업도 하고 있는데 물류 포딩 회사를 하고 있는데 그 위 사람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무슨 사업이요?
너는 사업을 했으면 돈을 더 벌었을 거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좀 표정이 변하지가 않아요. 그 항상 포커페이스거든요.
아.
싫으면 밖에 나가서 표정을 하거든.
음.
근데 이게 장사하는 사람들의 그게 아주 첫 번째거든요.
음.
그 상대방한테 싫은 표정을 보이면 그 비즈니스가 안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표정은 항상 안으로 갖고 가야 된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를 볼 때 네가 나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모른다 이거예요. 그럼 내가 항상 그렇지.
어.
마음속에 있다 그러고 말죠.
마음속에 <laughs> 이야, 여기 인터뷰하다가 난 사업이 내 적성이야.
<laughs>
<laughs> 다시 태어나면 사업할 거야. 이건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말씀하실 거 혹시 있으세요? 네.
저는 뭐 계속 하고 싶어요, 그냥.
아, 근데 그게 얼굴에 지금 보이세요, 지금.
야구를. <laughs>
예, 얼굴에 보이세요.
나중에 기아 타이거스 2군 감독으로 가자.
아유, 뭐라고 하면 가시겠습니까?
아유, 100% 가고.
아유, 저는 가죠.
아,
내가 못한 걸 이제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다. 3군으로 가라.
오히려 그게 나아요.
오히려.
그렇지.
그 이제 빙그레 때 이제 1군 이제 주로 코치 하다가 뭐 2년간 했다가 1년간 원래는 처음에 내가 김영덕 감독님한테도 내가 그 2군으로 좀 내려보내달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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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냐면 같이 뛰고 같이 노력하고 힘들 때 좀 위로해주고 가면서 이제 좀 배팅볼이고 펑고고 치는 감독들이 이제 보기 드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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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기아 2군에서 모셔오려고 하고 한화 2군에서 모셔오려고 합니다. 양쪽에서 어느 쪽으로 가실 겁니까?
그 100% 기아지 뭐.
기아죠.
<laughs> 이거 한화 팬 안 보셔야 될 텐데. <laughs> 야, 그 정도로 애정이.
음. 그래.
아, 그 정도로 애정이.
근데 이제 집사람은 이제 대전에 이제 오래 살았으니까 이제 뭐 한화 걸 보려면.
네, 네. 야, <laughs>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또 아들내미도 그렇고.
네.
나는 이제 또 기아 걸 본단 말이에요.
네.
더 보면 더 맞지.
<laughs>
근데 뭐 꼭 뭐 인터뷰 한다고 그래서 그게 아니고 정이 너무 많이 들었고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그 제2 고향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좋은 이제 아들, 딸도 낳고 집사람도 만났고
네. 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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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2의 고향이 맞네. 어저께 감독님이, 김응용 감독님이 여기 간다니까 제2의 고향 가냐 그러더라.
예. 예. 아, 그렇지.
옛날에 해태가 그립다 그런 생각도 많이 갖고 있는 그 선후배들이 이제 좀 그 뭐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이제 올드 팬들 많거든요. 양승호 전설은 그런 팬들에게 어떤 선수로 기억에 남고 싶습니까? 어떤 해태의 선수로 기억이?
저는 정말 해태 팬들한테 죄송합니다. 보여준 게 없고 83년 대타로 나와서 3타점 그거 하나밖에 보여준 게 없어서 해태 팬들한테는 너무 죄송스럽죠.
네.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저 김응용 감독님이 김봉연 선수 다쳤을 때 4번 타자로 밀어줬는데 그때 4번 타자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를 했습니다. 타율이 2할 2푼이지만 그 당시에 4번 타자 했을 때는 3할 8푼을 쳤으니까.
와.
그러니까 4번 타자를 오래 갔거든. 4번 타자 제격인데 감독님이 그걸 안 시켜줘갖고 그냥.
예.
<laughs>
나에게 김봉연이란?
아, 해도 되나? 더 안 보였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안 보였어. 여기 나온 사람들 다 그 얘기해. 왜 맨날 저렇게 하는 거야. <laughs> 송일섭 전설에게도 그때 이제 첫 녹화 때 똑같은 얘기를 이제 물어봤습니다. 예.
예.
근데 다시 한번 또 여쭤본다면 어떤 우리 팬들에게 어떤 선수로 남고 싶습니까?
옛날하고 지금하고는 이제 좀 세대가 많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그 지금 해태 레전드 그 팬 여러분들은 지금 연세가 지금 많이 이제 되신 걸로 알고 계시고, 송일섭 이름 석자가 좀 기억 속에 좀 남았으면 좋겠고요.
네네. 그렇죠. 많이 됐죠. 네.
또 한 가지는 뭐 지금 이제 기아가 이제 기아 타이거스가 이제 지금 또 해태를 이어서 하고 있는데 팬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송일섭이 좀 기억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자, 전설의 타이거즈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